뭐에 좋다더라 이런 이제 소문을 <laughs> 근거로 복용하는 약들은 오히려 콩팥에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그런 것들은 최대한 피하시라고 진료실에 오신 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안녕하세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신장내과 박지은입니다. 만성 콩팥병을 정의하는 대표적인 검사 이상으로는 혈액검사에서 확인할 수 있는 신장 기능의 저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신장 기능이 감소하지 않더라도 초음파 검사 등에서 신장 크기가 작아져 있거나 해부학적인 이상을 보이는 경우, 혈뇨나 단백뇨 같은 소변검사 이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가지 문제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삼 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콩팥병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만성 콩팥병의 상당수는 질병의 초기에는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소변을 볼 때 증상이나 양의 변화를 보일 수 있고 혈뇨라든가 거품뇨와 같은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전신 증상을 보이는 경우에는 고혈압이나 부종을 동반할 수 있고 피로감이나 무기력감, 식욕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먼저 만성 콩팥병의 단계는 혈액검사로 파악할 수 있는 사구체 여과율, 즉 신장 기능 수치를 기준으로 나누게 됩니다. 일 단계는 사구체 여과율 구십 이상, 이 단계는 육십에서 구십 사이, 삼 단계는 삼십에서 육십 사이, 사 단계는 십오에서 삼십 사이, 오 단계는 십오 미만입니다. 만성 콩팥병의 삼 대 원인은 당뇨, 고혈압, 사구체 신염입니다. 이 중에서 당뇨로 인한 만성 콩팥병의 비율이 가장 높은데 당뇨 환자들의 삼분의 일가량이 콩팥 질환을 동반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이 의심되거나 진단된 환자들은 혈액검사, 소변검사를 시행하게 되고 많은 경우에는 영상검사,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만성 콩팥병은 단계가 진행할수록 합병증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합병증의 종류에는 빈혈, 고칼륨 혈증이나 고인산 혈증과 같은 전해질 불균형, 대사성 산증, 미네랄 뼈질환 등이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의 치료 목표는 콩팥 기능의 저하 속도를 최대한 늦추고 심혈관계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초기에 만성 콩팥병 환자분들은 콩팥병에 대한 평가와 구체적인 질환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이 앞으로의 치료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동반된 질환, 특히나 고혈압, 당뇨의 관리가 중요하고 고지혈증 관리 등을 통하여 심혈관계 질환을 위험을 낮추도록 합니다. 삼 단계 이상의 만성 콩팥병 환자들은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는지 정기적인 평가가 필요하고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 각각에 맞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기존의 약물을 조절하거나 약물을 추가하기도 하고 식이 조절을 병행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 단계 만성 콩팥병, 즉 중등도 이상의 만성 콩팥병으로 진행한 경우에는 신대체요법이라고 하는 투석이나 이식과 같은 특별한 치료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오 단계 만성 콩팥병으로 진행하면 신대체 요법의 구체적인 방법과 시작 시점을 결정하고 그 해당하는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만성 콩팥병은 고혈압, 당뇨 병력이 있는 분들은 해당 질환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콩팥병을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체중 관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싱겁게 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며 부족하지 않게 수분 섭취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반 의약품이나 소염 진통제를 너무 장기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만성 콩팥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콩팥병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세 가지입니다. 콩팥병은 치료가 안 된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가요? 대다수의 만성 콩팥병들은 완치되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치료를 함으로써 진행하는 것을 최대한 늦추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의사의 권유에 따라 적절한 간격으로 치료를 받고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콩팥병 발생 여부를 신경 써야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만성 콩팥병의 대표적인 고위험군은 당뇨, 고혈압, 콩팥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흡연, 비만, 육십 세 이상 고령, 소염진통제와 같이 신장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장기적으로 투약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이 있다고 들었는데 앞으로 모든 약을 먹지 않는 게 좋을까요? 모든 약을 먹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되고 유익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히 콩팥에 부담이 되는 일부 약제는 주의를 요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소염진통제, 일부 항생제, 그리고 씨티 촬영 등에 사용하는 조영제 등이 있습니다. 조영제를 활용한 씨티를 계획한 경우에는 주의를 요하거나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담당 의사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한약과 민간요법 등은 좋은 의도로 복용하는 경우에도 콩팥에 무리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진료를 통해서 본인의 신장 기능을 포함한 상태에 맞게 처방받고 있는 고혈압약, 당뇨약, 이외의 치료제 등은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만성 콩팥병의 관리를 위해서도 도움이 됩니다.